안녕하세요, 커알못입니다. 네, 오늘은 모카포트와 버너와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해볼게요. 네, 모카포트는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아래에서 보일러에다 물을 끓여가지고 커피를 추출시키는 도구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버너의 불의 관계, 버너 화력의 관계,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결정적으로 적절한 커피의 양과 그 버너의 사이즈만 맞아도 충분히 맛있는 커피를 뽑아내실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제가 설명을 간단하게 잠깐 드리면은, 이제 모카포트가 이렇게 있고 밑에서 불을 이렇게 이제 불을 떼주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주전자가 있고요. 불이 이렇게 넘어가게 돼서 이 윗부분까지 불이 올라오게 되면은 이쪽에서는 이제 커피가 쫄아서 탄맛이 난다 그래요. 그러니까는 적절한 화력을 유지를 해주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고, 불이 넘어가거나 더 과한 화력을 요구하지도 않아요. 적당한 분량이 중요한데, 이게 불이 요 바깥으로 넘어가지 않게끔만 해줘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커피는 충분히 뽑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보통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집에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등산용 버너를 따로 사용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런 거를 쓰고 있는데, 제가 이걸 쓰는 이유는 하나예요. 이 화구가 작아서 아무리 이 브리카 두 컵 작은 거나 큰 거를 올려놔도 불이 바깥으로 많이 퍼지질 않아요. 이 안쪽에서 보일러만 데펴주지 불이 위까지 올라오질 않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쓰기 위해서 이런 작은 버너를 쓰고 있고요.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가스레인지 용량 하면은 이런 브루스타 같은 거를 많이 사용을 하실 텐데, 얘네는 올려놓게 되면 올려놓지 못해요. 그래서 사발이라는 거를 따로 쓰게 되거든요. 사발이라고 그래가지고 위에다 하나 얹어놓고 불에 피해서 이렇게 얹어놓는 형태, 이거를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불이 크게 되면은 이제 불이 크게 되면은 불이 이쪽으로 타고 올라와서 이런 데 더 가열이 돼요. 그래서 이쪽에서 커피가 이쪽에 먼저 열이 많이 받으니까 커피가 쫄면서 탄 맛이 난다 그래요. 유식하게 있어 보이려고 하는데 사람들은 그걸 스모키하다고 하는데 그건 전혀 스모키한 향과 탄 맛은 전혀 틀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등산용 버너에서 쓰시면은 화구가 작기 때문에 거의 1대1 매칭이 돼요, 두 개가. 그러면은 이제 고화력으로 쓰실 수가 있는 거고, 아까 보여드린 이런 가정용 버너를 쓰시게 되면은 불이 바깥으로 퍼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불량을 상당히 줄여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맛의 차이, 저는 솔직히 맛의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대에 따라서는 사용하시는 분에 따라서는 맛의 차이가 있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아무래도 더 고화력에서 순간적으로 뽑아내는 거랑 이런 버너를 사용해서 좀 천천히 뽑아내는 거랑 차이는 없지 않아 있겠지만 그렇게 큰 차이는 나지 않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개중에는 그렇게 차이가 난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으니까는 그거는 좀 더 테스트 해보고 맛을 보면서 좀 넘어갈 부분이고요. 그래서 굳이 센 불에서 끓이시지 않고 약한 불에서 쭉 추출을 하느냐, 아니면은 작은 버너를 써서 고화력으로 추출을 하느냐, 그거는 이제 화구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나요. 그리고 또 하나가, 제가 동영상이나 이런 거를 많이 찾아봤는데, 모카포트 같은 경우에 어떤 동영상에서 그런 얘기를 좀 하더라고요. 불을 마지막 끝까지 올리지 말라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뭔가 하니, 그 압력이 추출이 될 때 마지막까지 불을 세게 유지를 하면은 그 마지막에 남은 미분들이 모카포트 속에서 다 타고 올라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1차적으로 압이 생성이 돼서 추출이 어느 정도 3분의 1 정도가 되면은 그때 불을 딱 끄고 잔류 압력으로 계속 추출되는 거를 기다렸다가 조금 1분 정도? 1분 정도 놔둬서 미분이 가라앉은 다음에 위에 것만 따라 마시는 게 제일 맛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거는 저는 조금 공감을 해요. 왜 그러냐면은 커피를 뽑을 때 그 미분에서 나올 수 있는 좋은 맛도 있지만 미분에서 나왔을 때 미분으로 추출했을 때 안 좋은 부정적인 맛도 있어요. 그래서 그분의 얘기를 좀 이해를 해보면은 미분에서 나올 수 있는 부정적인 맛을 조금 차단을 해가지고 좀 더 깔끔하게 먹어보자, 좀 이런 뉘앙스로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틀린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거를 공감을 해요. 네. 그리고 이 바스켓에다가 커피를 담고 담을 때 이 그라인딩 사이즈가 도대체 얼마나 돼야 되냐, 문헌상으로 보면은 300-400 미크론 정도를 갈라 그래요. 0.3mm에서 0.4mm 정도가 나올 수 있는 커피 분자, 그러니까 미분으로 그라인딩을 해가지고 넣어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를 일일이 다 이제 checking을 하기가 힘드니까 보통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제 그라인딩을 해서 이게 담아요. 바스켓에 담고 넣었을 때 이 압력추가 터지기 직전까지는 하셔야 돼요. 갈아서 충진을 해주셔야 돼요, 바스켓에. 그래야지 정확하게 이 터지기 직전, 그러니까 얘가 압력이 많이 가하면은 이게 이렇게 열리면서 압력이 수증기가 빠지는데, 그게 열리기 직전까지 압력을 받아야지 충분히 맛있는 커피가 추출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경험적으로 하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클릭 조절을 하는데 오늘은 20클릭으로 갈아서 뽑아봤어요. 근데 조금 10개 묽게 나온다는 느낌이 있으면은 그 다음에는 15클릭, 13클릭, 12클릭 이런 식으로 클릭수를 계속 낮추셔야 돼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이제 압력이 이 커피를 뚫고 올라오지 못할 때가 있어요. 이 보일러에서 물이 밀려 올라와서 얘가 이제 추출이 돼야 되는데, 이걸 뚫고 올라오지 못하게 되면은 여기는 압력추가 열리면서 픽 하고 압력이 빠져요. 그 직전까지 하신 다음에 이 충진이 정확하게 되면은 그런 식으로 이제 충진이 정확하게 되고 그 직전까지 나와야지, 그런 압력이 빠지기 직전까지 돼야지 모카포트에서는 정확하게 추출이 돼요. 그리고 그 모카포트 중에 이 안에 용량을 조절할 수 있는 애가 있어요. 근데 저는 웬만하면 그거 쓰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 그러냐면은 그게 그렇게 넣는다고 해서 정확하게 양을 나눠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안에 정확하게 들어 있어야지 그게 추출이 정확하게 돼요. 그래서 그 추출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적절한 화력과 보일러 물의 양과 적당히 그라인딩된 원두와 충분한 양이 돼야지 그 본인들이 원하는 고농축의 에스프레소를 맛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제가 제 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굳이 TDS하고 Brix를 계속적으로 보여드린 이유가 있는데, 그거는 추후에 설명을 할 테지만 맛에 대한 정확한 뉘앙스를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그래요. 일반적으로 먹는 아메리카노가 보통 TDS로 1을 나타내요. 1에서 1.1, 일반적인 프랜차이즈에서 먹으면 1.1 정도 나와요. 1.2, 0.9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제가 여태까지 보여드린 거는 9, 10, 많게는 12까지도 나왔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그 양 자체가 12배, 12배, 9배, 10배 이렇게 이상 진하다는 얘기예요. 일반적인 에스프레소의 기준을 보면은 보통 TDS 8에서 TDS 한 12까지를 에스프레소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그건 나중에 TDS 관련돼 가지고 제가 한번 얘기를 할게요. 그 정도의 고농축으로 뽑아야지만 라떼를 만들건 다른 베리에이션 음료를 만들었을 때 충분히 맛을 낼 수 있는 범위가 나온다라는 얘기예요. 우선 그 부분은 제가 전문적인 건 아니지만 좀 자세한 설명을 나중에 뒷부분에서는 다시 한번 할게요. 그래서 충분히 고농축의 에스프레소를 얻을 수 있다. 모카포트로도 충분히 얻을 수 있다라는 점을 오늘은 좀 이야기 드리고 싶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커알못이었습니다.